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오락가락 왔다 갔다 눈치를 봐가며 교묘하게 말바꾸기를 하는가 하면 또 언제 그랬냐는 듯 예전에 그 말이 맞다고 주장하는 증인, 이런 증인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누가 봐도 간보고 줄타기하며 자신의 유불리를 따져가며 증언을 셀프 편집하고 있는 겁니다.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 혹시라도 모를 윤석열의 복귀를 두려워한 탓일까요? 보다보다 이런 갈짓자 행보는 처음 봤는데요. 그래도 계엄 사태 이후 현장 지휘관 중 가장 먼저 나서서 양심 선언을 한 그였기에 오늘 보여준 이런 황당한 모습이 더욱더 어처구니가 없는 겁니다. 이로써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있는 건 이자가 굉장히 기회주의적인 인간이며 더 나아가 자신의 처세를 위해 정치도 마다하지 않는 자였다는 사실만 확인했는데요. 풍문으로 떠돌던 윤석열의 술친구다운 모습이었습니다. 이날 가장 웃겼던 장면은 윤석열 측의 황당한 질문에 아무 생각 없이 답변하는 김현태 칠공칠 특임단장의 답변이었는데요. 국회에 특전사 계엄군 열세 명이 들어갔나? 네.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명령을 받은 적이 없나? 네라는 답변이 어이가 없을 뿐이었습니다. 눈을 감고 졸고 있던 내란수괴 윤석열이 자기가 원하는 증언이 나오자 김 단장에게 질문을 더하라고 자신의 변호인들에게 손짓을 해가며 종용까지 해댔는데요. 정말 웃기고들 자빠진 거죠.
사실 국회에서는 그 의원님들이 약간 압박식으로 질문을 많이 하셔서 마지막에 사실 잘 안 들린 상태에서 예라고 답변을 한 거고, 그 전날 제가 기자회견할 때도 분명히 어, 백오십 넘으면 안 되는데 들어갈 수 없겠냐.
아, 예, 예. 예, 예. 예.
거기에는 끌어내라와 국회의원 단어는 없었습니다.
아, 없었어요.
없었는데 그 기자 한 분이 끌어내라만 있었지 않나요? 한 계속 강요시를 이야기하길래 제가 이제 들어갈 수 없겠냐 말해서 어떻게 보면 앞에 있는 사람을 뭐 내서 들어가라는 그런 뜻으로 좀 순간 이해하고, 예, 그런 뉘앙스였습니다.
예. 예.
이렇게 답변을 한 거고, 어, 국회에서는 이제 명확히 제가 그 끌어내라 국회의원 이 단어는 안 들었다는 기준하에 답변을 드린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빨리 들어가라는 취지로만 이해했다 이런 이제 것이죠.
예, 들어갈 수 있겠냐 이 취지로 얘기했습니다.
예, 들어갈 수 있겠냐. 예. 어, 국방부 장관이나 특전사령관 어느 누구로부터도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라고 직접, 직접 지시받은 바 없죠.
어, 저는 사령관과만 통화를 했고, 예, 제가 이제 현장에서 병력들과 같이 엉켜 있는 상태였습니다.
아, 예, 사령관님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 제가 세어봤을 때 사령관한테 그 짧은 시간에 서른다섯 통의 전화가 왔고, 실제 저랑 연결된 거는 십구 회입니다.
예.
예, 그래서, 어, 통화 내용도 사실 정확하게 전달이 서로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고, 뭐 사령관이 뭐라고 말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어, 이해하고 받아들인 거는, 어, 들어갈 수 있겠냐, 이 부분을 저는 생각했고 못 들어간다고 얘기하고 끝낸 상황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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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뭐 들어갈 수 있겠냐만 계속 반복하다 끝난 상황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어, 그래서 아까 뭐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국회 본청에서 만난 안규백 의원도 그냥 이렇게 지나치듯이 그냥 지나쳤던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국회 본관에 들어간 요원이 아까 열다섯 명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네.
예. 그 열다섯 명 가지고 이백 명이 넘는 국회의원들 또 그, 그 보좌관에 시민들까지 한 천여 명 넘는 사람들 끌어낼 수는 없는 거죠.
일단 꺼내내는 지시가 없었고 제가, 제가 기억하기에는 뭐 있었다 한들 안 됐을 겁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혹시 그 열다섯 명 들어갔다는 것도 곽종근 사령관이 알고 있었나요? 보고를 하셨나요?
어, 그 당시에 따로 보고는 안 했고 아마 티비를 보고 계셨기 때문에 예, 근데 뭐 인원수까지는 정확히 몰랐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알고는 있었을 거다. 예. 티비를 보면 대충 이게 인원수가 나오는데 들어갔구나 이렇게 이제 알고는 계셨겠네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어, 증인은 어느 누구로부터 정치인 체포해라 이런 지시 받은 적 없죠?
네, 없습니다.
아까 그 안보폰, 어, 들린다고 하셨는데요. 좀 제가 좀 약간 떨어져 있어도 말이 잘 안 들리거든요. 근데 그 말을 했을 때 그 상대방이 얘기하는 폰 속에 상대방이 얘기하는 내용이 한 일 미터 정도만 떨어져 있어도 들리지가 않는데 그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네. 아, 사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가 그 안보폰으로 이제 특항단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통화를 했고 그 통화를 할 때, 어, 제 옆에 소파에, 어, 저희 부대원이 한 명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통화 끝난 다음에 혹시 나 통화하는 거 들렸냐 하니까 들렸다 이렇게 이야기해서 이제 귀가 밝은 사람은 좀 들릴 것 같고 예, 사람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혹시 증인 아까 이제 증인은 안보폰으로 통화하는 내역이 마이크로 전파돼서 누군가 말하는 소리를 들은 바가 없다고 아까 얘기하셨죠?
예, 저희 부대는 그 연결돼 있지 않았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저기 나머지 시간은 조금 아껴뒀다가 이따 제 반대신문 때, 예, 제 주시면 돼.
네.
아, 그러면은 그 나머지 시간 삼십이 초 정도 남았는데요. 그 아까 얘기하고 싶은 거 좀 얘기하시겠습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십이삼 비상계엄 당시 국회의 칠공칠 특임단 병력과 함께 출동한 김현태 육군 특수전 사령부 칠공칠 특수임무단장은 육 일 곽종근 전 특수전 사령관으로부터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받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김 단장은 헌법재판소에서 열린 내란수괴 윤석열 탄핵심판 육 차 변론기일에 증인으로 출석해 의원 등을 끌어내라는 지시가 없었다고 기억한다.
지시가 있었다고 한들 안 됐을 것이라며 끌어내라, 국회의원이라는 단어는 없었다는 기존의 증언을 뒤집는 발언을 시작했는데요. 그러면서 김 단장은 제가 받은 임무는 국회의사당과 의원회관 봉쇄 및 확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봉쇄의 의미가 국회 출입을 막는다는 의미는 아니었다고 주장했는데요. 김 단장은 증인이 부여받은 임무의 봉쇄의 의미가 출입금지라는 게 아니라 적대적 위협 세력으로부터 국회를 방어하는 개념이 맞느냐는 윤석열 측 질문에 네, 맞습니다라고 답했습니다. 김 단장은 적법한 출동이냐는 윤석열 측 질문에 지금은 그렇다고 생각한다고 답했는데요. 김 단장은 비상계엄 당시 국회의원의 국회 출입도 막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김 단장은 창문을 깨고 국회 본관으로 들어간 게 본관을 확보하기 위해서라고 말했는데, 확보라는 게 국회의원 출입을 완전히 차단한다는 이런 개념은 없지 않느냐는 윤석열 측 질문에 네, 없습니다라고 답했습니다. 그냥 대통령 측 질문에 네, 맞습니다라고 대답을 하러 나온 걸로 보여지는 수준의 발언들이 계속 이어졌는데요. 그런데 이런 답변은 지난해 십이월 십일 그가 대통령실 앞에서 벌였던 눈물의 기자회견이 쇼였다는 사실만 확인시켜줬습니다. 김 단장은 국회 본관에 진입해 이동하다가 더불어민주당 안규백 의원을 만났고 그냥 스쳐 지나갔다고 밝혔는데요. 김 단장은 의원 출입을 막으라는 지시를 받은 바가 없어서 안 의원을 지나친 건가라는 윤석열 측 질문에 네라고 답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당시 상황을 유추해보면 계엄을 저지하기 위해 국회로 달려온 시민들과 국회의원 보좌관들이 목숨을 걸고 국회 진입을 저지하자 당황한 김 단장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지하 통로에 대기하고 있던 상황이었는데요. 그 상황에서 순간 스쳐 지나가는 안 의원을 어떻게 할 생각조차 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걸 이제 와서 의원 출입을 막지 않았다고 말하는 건데요. 이후 오후에 진행된 곽종근 특수전 사령관은 증언신문에서 윤석열이 정확하게 국회의원을 끌어내라고 지시했다고 답했습니다.
증인은 십이월 삼일 이십삼 시 오십 분경에 김영훈 전 국방부 장관으로부터 칠공칠 병력을 추가로 국회 투입해서 봉쇄 임무를 수행하라 이런 지시를 받은 게 맞죠?
맞습니다. 그거는 없다가 그때 그날 추가로 저한테 지시를 해서서
예. 추가. 아, 그 처음에 계획이 없던 건데, 증인의 계획이 없던 건데 추가로 그, 그 자리에서 받은 건가요?
처음에는 없었습니다. 이게 그 전에 육 개 장소 확보하라고 얘기하고 앞서서 이십이 시, 아, 그 십칠 몇 분에 그 칠공칠 두 개 지역도 헬기로 투입하라라고 지시를 하시지 않습니까?
예.
그게 칠공칠 계획 최초는 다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고 나서 도착하고 그럴 때 그 뒤로 이제 김용현 전 장관이 야, 칠공칠 빨리 추가로 더 투입해라. 그래서 그때 처음 추가 투입을 저한테 지시하셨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넘어가서 제시를 하겠습니다. 갑제 이십구 호증에 육, 육, 예. 육. 이게 뭐 증인이 이십사 년 십이월 구일 검찰에서 진술하신 내용을 적은 건 진술조서입니다. 아까 그 그때 조사받고 서명 날인한 게 맞다고 하신 건데요. 한번 보시죠. 내용이 그 윤석열 대통령이 그러니까 이십삼 시 사십 분경 윤석열 대통령이 제 비화폰으로 전화를 걸어 국회로 가는 부대가 지금 어디쯤 가고 있습니까? 이동 상황을 물으셨고 제가 국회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라고 답변을 드렸습니다. 이 부분하고요. 다시 공공 시 삼십 분경에 윤석열 대통령이 지-, 직접 제 비화폰으로 전화를 걸어와 아직 국회 내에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진 것 같다. 국회 안으로 빨리 들어가서 의사당 안에 있는 사람들을 빨리 데리고 나오라. 이런 지시를 하셨습니다. 이렇게 기재되어 있는데 이게 그 증인이 진술한 게 사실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 나항 물어보겠습니다. 피청구인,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 당시에 증인한테 데리고 나오라고 지시한 대상이 국회의사당 안에 있는 국회의원들 맞죠?
정확히 맞습니다.
예.
그거 제가 부연 설명을 좀 드릴 그러니까 그때 당시 상황이 그 칠공칠 특임단 인원들이 국회 본관으로 가서 정문 앞에서 이렇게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 본관 건물 안쪽으로는 인원들이 안 들어가 있는 상태였습니다.
예, 짧게 좀 해주세요.
근데 그 상태에서 제가 전화를 받았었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부분들, 뭐 의결 정족수 문제, 안에 들어가서 그 안에 있는 인원을 빨리 이제 끌어내라 하는 부분들이 그때 당시는 우리 본관 안에 작전 요원들이 없었기 때문에 전 당연히 그게 국회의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예. 자, 십삼 항입니다. 증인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 공공 시 이십 분부터 공공 시 오십칠 분경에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으로부터 국회의원이 백오십 명이 안 되도록 막아라. 빨리 의사당 안으로 들어가서 문 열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국회의원을 데리고 나와라 라는 지시를 받은 게 맞죠.
예.
이거 증인의 공소장 중에 일부인데 뭐 증인 공소장 받아보셨죠?
예, 받았습니다.
예, 거기 육십칠 쪽에 보면은 이제 증인이 피, 피고인 곽종근은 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 날 공공 시 이십 분부터 공공 시 오십칠 분경 그 특수임무단장 김현태 그리고 일 여단장 이상현에게 건물 유리창을 깨고서라도 국회 본관 안으로 진입하라. 국회의원 백오십 명이 넘으면 안 된다. 본회의장 문을 부수고라도 안으로 들어가 국회의원들을 밖으로 끌어내라. 대통령님 지시다. 문짝을 도끼로 부수고라도 안으로 들어가서 다 끄집어내라. 전기라도 차단하라. 뭐 이런 지시를 했다고 공소장에 있는데 증인 이게 맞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상황 정, 말씀을 해주셔서 잘 이해가 됐는데요. 그냥 간단하게 하면 어쨌든 이 공소장에 있는 이런 말들이 그날 그 시간에 있었던 거는 맞습니까?
있었던 건 맞습니다.
예.
김현태 단장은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직접 받지는 않았으나 검찰 조사에서 그런 지시가 있었다고 진술한 것은 인정했는데요. 김형두 재판관은 김 단장에게 곽종근 사령관의 지시 내용이 마이크를 통해 예하부대까지 들렸는데 국회의원 끌어내라는 지시가 있었다는 얘기를 들은 게 맞는가라고 물었습니다. 김 단장은 명확치 않으나 답변이 곤란하다. 제가 언론 내용인지 그 당시 내용인지 혼란스럽다고 답변을 회피했는데요. 김 재판관은 재차 곽 사령관이 화상회의 도중 마이크를 켜놓고 지시를 했는데 그 중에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지시하는 내용을 예하부대 부대원들이 들었다고 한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증인이 들었다고 검찰에서 진술했는데 맞는가라고 물었습니다. 김 단장은 제가 검찰에서 그렇게 진술했다면 그 내용이 맞다고 말했는데요. 이쯤 되면 이자도 내란 공조범으로 봐야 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대체 내란죄로 파면 판결이 코앞에 있는 내란 수괴를 두둔하고 나선 이유는 뭘까요? 이러려고 그 엄동설안에 눈물 콧물 흘려가며 용산에서 생쇼를 해댄 걸까요? 참 구차하고 찌질하기가 윤석열과 동급입니다.
그 이런 내용이 있는 거예요. 이제 증인이 이제 그 검찰에서 진술한 내용, 이제 오늘 아까 증인이 내용, 증인이 진술한 대로 되어 있다라고 한 그 조서 내용을 보면 그 이광희, 그 이광희 부단장 등 이제 그 부대원들이 어 그러니까 현장으로 출동하지 않고 영내에서 대기하고 있던 부대원들이 이제 그 다른 부대원들, 다른 여단의 부대원들한테 들었는데 그때 사령관이 그 화상회의 마이크 켜놓고 켜놓은 상태에서 막 지시를 막 했는데 그 중에 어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라고 하는 라고 사령관이 지시하는 내용도 다른 여단의 부대원들이 들었다.
예.
이제 그런 얘기를 증인이 들었다라고 검찰에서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네. 제가 그걸 진술했으면 그 당시 기억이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묻는 겁니다.
네.
적법하게 명을 받아서 임무 수행한 것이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는데 십이월 구일 날 전쟁기념관에서 기자회견 하셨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때하고 지금 증인 입장이 바뀐 겁니까?
어, 입장이 바뀐 건 아니고 제가 십이월 사일 날 복귀한 이후부터 십이월 구일까지 부대원을 포함해서 누구와도 대화를 한 적이 없습니다.
네.
없는 상태에서 어, 제가 사일, 오일에 개인적으로 어, 정리했던 문서를 열 장 정도 되는 문서와 그리고 이제 기자회견 전날 밤에 작성한 문서 두 개를 가지고 기자회견을 했고, 예.
네, 제가 여쭤볼게요. 이 기자회견장에서 증인이 계엄 상황에서도 국회 활동은 보장돼야 한다는 것을 그 당시에는 몰랐다. 이 점에 대해서 사과를 하면서 증인의 잘못된 지휘 때문에 부대원들을 위험에 빠뜨린 데 대한 책임을 통감하고 모든 법적 책임은 증인이 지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네.
이 입장에 변화가 있습니까?
어, 책임지겠다는 부분은 변함이 없습니다. 단 제가 그 짧은 기간에 언론을 통해서 확인한 거는 어, 국회에는 계엄 상황에 절대 들어가면 안 되고 국회 들어간 자체가 이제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게 계속 언론에 나왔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지금 이후에 제가 추가 확인하고 있는 부분은 그 국회의 의정 활동을 방해하는 행위가 이제 말씀 제가 제가 과거에 인지했던 부분이고 어, 그게 아니고 순수하게 병력이 어, 간 부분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문제 없을 수도 있다.
네. 네. 음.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제가 가진 정보에 따라서 좀 변동이 있습니다.